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반가운 소식을 가지고 왔어요. 구십 년대부터 지금까지 우리의 사랑을 받아온 그룹 코요테의 신지가 드디어 결혼한다는 발표를 했습니다. 과연 신랑은 누구일까요? 어떻게 만났을까요? 지금부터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신지에 대해 간단히 소개해드릴게요. 신지는 천구백구십팔 년 코요테로 데뷔해서 순정, 비상, 디스코 등 수많은 히트곡으로 사랑받아왔죠. 특히 그 특유의 파워풀한 보컬과 카리스마 넘치는 무대로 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는데요. 데뷔한 지 벌써 이십오 년이 넘었지만 여전히 현역으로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번에 신지와 결혼하게 된 분은 바로 칠 세 연하가수 문원 씨예요. 문원 씨는 신지보다 일곱 살 어린 연하남으로 역시 가수로 활동하고 있는 분이랍니다. 일곱 살 차이라니 신지가 연상연하 커플의 매력을 보여주는군요. 두 분 다 음악을 하는 분들이라 더욱 잘 통하실 것 같아요. 그런데 이 두 분은 어떻게 만나게 되었을까요? 바로 엠비씨 라디오 프로그램 싱글벙글쇼를 통해서 인연을 맺게 되었다고 해요. 라디오 프로그램에서 만나 사랑으로 발전했다니 정말 로맨틱하죠? 음악이라는 공통 분모가 있어서 더욱 깊은 교감을 나눌 수 있었을 것 같아요. 지난 이십삼 일에는 서울 강남구의 웨딩 스튜디오에서 웨딩 화보 촬영을 했다고 해요. 결혼식은 내년 상반기로 예정되어 있는데 벌써 웨딩 촬영을 한 이유가 있답니다. 신지는 에스엔에스를 통해 올해 시드니 공연을 시작으로 코요테 앨범과 국내 투어, 콘서트로 바빠질 예정이라며 급하게 미리 웨딩 촬영을 하게 됐다고 설명했어요. 역시 톱스타의 스케줄은 다르네요. 미리미리 준비하는 철저함까지. 그리고 특별한 소식 하나 더. 신지와 문원은 오는 이십육 일 듀엣곡 샬라카둘라를 발표한다고 해요. 사랑하는 두 사람이 함께 부르는 노래라니 벌써부터 기대가 되네요. 신지와 문원의 행복한 결혼을 응원해주시고 다음에도 더 재미있는 소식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